구글에 맞짱 뜬 국회의원의 정체. 조승래 의원에 대해 알아보자. 조승래는 이재명 정부의 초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과학기술계 노동조합이 그를 장관 후보로 적극 추천했다. 그의 원내대표 불출마는 입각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배경으로 해석되었다. 1968년 충남 논산 출생, 초등학교부터 대학원까지 모든 학업을 대전에서 마쳤다. 충남대학교에서 사회학 학사, 평화안보대학원에서 석사 학위를 취득했다. 정치활동은 새천년 민주당 당직자로 시작했다. 참여정부 시절 청와대 행정관을 거쳐 사회조정비서관을 지냈다. 이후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비서실장을 역임하며 최측근으로 활동했다. 2016년 제20대 총선에서 대전 유성구 갑에 출마해 국회에 입성했다. 이후 22대 총선까지 내리 3선에 성공하며 중진 의원 반열에 올랐다. 그는 세계 최초로 구글 갑질 방지법을 대표 발의해 통과시키는 성과를 냈다. 카이스트 졸업식 강제 퇴장 사건 때는 학생의 신원보증을 직접 서기도 했다. 그는 이재명 대표의 두터운 신임을 받는 것으로 알려졌다. 2024년 8월 삼선 의원으로는 이례적으로 당 수석 대변인에 임명되었다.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에서 수석 대변인으로 활동하며 언론 대응에 전면에 섰다. 여러 행사에서 이재명 대표와 함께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되었다.